반갑습니다. 자, 오늘 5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그 컴퓨터를 반드시 실습을 하면서 쌤하고 같이 따라 하면서 오늘 실력을 쌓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 내용도 수업 내용도 여러분 반드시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일 먼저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변수를 이용해서 계산하고 그 계산된 결과를 출력도 하고 이렇게 봤는데, 자, 오늘은 그 변수의 이름을 정하는 방법. 그러니까 변수의 이름, 그러니까 앞에 이름 붙이는 거 있죠. 뭐 A는 할 때 그런 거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변수의 이름을 붙이는 방법. 뭐 그다지, 자, 중요하긴 중요한데, 뭐 그다지, 뭐 굉장히 외워야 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자, 변수를 이름을 붙이는 방법은 여러분 책 122쪽에 펴보면은 맨 쪽 맨 위에 있습니다. 자, 거기 보면 간단히 읽어볼게요. 자, 한글, 영문, 숫자, 밑줄. 자, 여러분 밑줄. 기호는 다른 건 안 되는데 밑줄만 가능합니다. 밑줄은 키보드에 어디 있냐면은 거기 P 위에 보면 그 마이너스가 두 개가 있죠. 그 위에 게 밑줄입니다. 밑줄. 그러니까 Shift 누르고 마이너스 키를 누르면은 밑줄이 나옵니다. 그래서 밑줄만 가능합니다. 자, 그럼 나머지 뭐 이런 기호들은 안 됩니다. 자, 한글은 될 수 있지만은 일상적으로 한글은 사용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첫 문자는 숫자를 사용할 수 없다. 자, 무슨 말이냐? 자, 변수를 하는데, 자, 만약에 A는 3, 이건 되지만 1A는 5와 같이 이런 식으로 앞에 숫자가 들어가면 안 된다. 자, 이런 말입니다. 숫자가 뒤에 오는 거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A1은 5 이런 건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했죠. num 1 이런 거, num 2 이렇게. 자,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대문자와 소문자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mall boy나 앞에 대문자로 시작하는 boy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앞으로 있는 계속 이 파이썬에서 사용되는, 자, 미리 파이썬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단어들은 예약어는 쓸 수 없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if 문장, for, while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앞으로 계속 배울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파이썬이 이미 나는 찜 해놓은 이런 단어들은 쓸 수가 없다. 그 다음에 공백은 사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하고 뭐 한 칸 띄우고 2는 5 이런 식으로 중간에 공백이 들어가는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참고로 매년 시험에 요거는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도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반드시 규칙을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다음에 여러분 한번 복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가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오늘 이 자료형이라는 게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자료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숫자, 계산의 목적을 하는 것은 숫자라 그러고, 자, 계산이 아닌 나머지 것들은 대부분 문자입니다. 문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자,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자, 이렇게 만약에 이제 이렇게 만약 문자일 때는 반드시 이렇게 따옴표 안에 적습니다. 따옴표나 하는 헛따옴표 이 사이에다가. 그러니까 A 이렇게 된 게. 자, 그런데 여러분, 자, 보통 잘 헷갈리시는 게 전화번호 같은 경우에 전화번호는 이게 전부 숫자죠. 하지만 자, 이게 따옴표를 붙여줌으로써 이게 뭐가 바뀌냐 하면은 이게, 자, 여러분, 이게 문자입니다. 문자. 그러니까 문자와 숫자의 구분은 계산 가능하냐, 가능이냐, 오와 아니냐, 이 차이점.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계산의 용도로 쓴다. 여러분, 사칙연산이 되면 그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숫자가 되고 사칙연산이 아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전화번호 같은 경우를 이거를 숫자라 그러면 이거는 233 빼기 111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과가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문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숫자, 계산이 된다. 계산 아닌 경우는 전부 문자라고 합니다. 문자. 그래서 문자일 때는 반드시 따옴표, 자, 인용구 안에다가 해야지 이게 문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불린이라서 참거짓형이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이 논리 여기서 사용될 거니까 일단은 아직까지는 알지 마세요. 그러니까 참 true 아니면 false가 있는 이런 형태만. 자, 그래서 요거를 자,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자, 숫자에는 정수와 실수가 있다. 그 다음에 16진수, 요거는 다음에 쌤하고 수업 시간에 만나서 16진수하고 이진수 이거에 대한 것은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숫자에는 크게 정수와 실수가 있다. 그러면 실수라는 건 소수점이 있는 숫자, 이거는 소수점이 없는 숫자, 이건 소수점이 없는 숫자. 자, 이거를 정수. 자, 이거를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건 integer라고, 영어로 하면 integer예요. 자, 이거는 실수는 float number, floating 실수를 float라 그래요. float. 그래서 실수. 자, 그냥 소수점이 있는 숫자는 실수다. 없는 숫자는 정수다. 자, 컴퓨터에서는 우리는 알기에는 정수나 실수나 뭐 1이나 1.0이나 자, 같은 걸 알지만 컴퓨터는 얘는 미안하지만 다른 거로 인식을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 요거를 가지고 그러면 실제로 뭐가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여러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가서 우리가 자, 여기 파이썬에 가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정수하고 실수 차이점 지우고 화면을 좀 지우고 갈게요. 자, 오늘 쌤이 펜을 새로 하나 옛날에 쓰던 걸 다시 해서 좀 글자 쓰는 게 좀 예쁘죠? 자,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A, 자, A는 5. 아니다, 이건. 자, A는 5. 아, 4. 자, B는 예를 들어서 3. 이렇게 될 때, 자, C는, 자, C는, 자, A 더하기 B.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자, 프린트, 자, print C라고 그러면은, 자, 여러분, 실행을 하면, 런을 시키면은, 화면에 보는 것 같이 7이라는 숫자 나오죠. 자, 7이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뭐냐면은 정수에 해당돼요. 정수. 자, 그런데, 자, 만약에 D는, 봅시다. D는 A 나누기 B 이렇게 해볼까요? 아, 이걸 나눠질 딱 이걸 2로 바꾸고, 자, 그리고 여기에 print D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런을 시켜보면은, 자, 하나는 6이 나오고 하나는 2.0이 나오죠. 자, 이게 2가 아니고 2.0이 나오죠. 여러분 잘 보세요. 자, 나누기 했을 때 이게, 그래서 여기에 2라는 거는 이거하고 2.0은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규칙을 하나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 사각형 연산에서 정수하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이런 하면은, 정수하면은 이거는 결과가 정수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정수하고 나누기 정수를 하면은 이 결과는 뭐냐? 이거는 실수가 됩니다. 자, 뭐 별로 가진 않지만 쌤이 항상 시험에 낼 때 또 이렇게 내요. 결과를 쓰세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답이 실수 2.0인데 나중에 여러분이 2 이렇게 써서 틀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드시 자, 정수와 실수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컴퓨터에서는 다른 언어도 마찬가지예요. 정수와 실수는 달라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정수를 실수로 바꾸고 실수를 정수로 바꾸고 뭐 이러한 일들을 합니다. 자, 일단 다르다. 자, 근데 또 규칙을 하나 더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실수하고 어떤 사칙연산, 실수를 하면은 이거의 결과는 이건 실수죠. 자, 그런데 자, 실수하고 어떤 사칙연산 플러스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걸 해갖고 자, 정수를 했다. 자, 이것도 실수입니다. 실수. 자, 여러분 구분 잘 하세요. 자, 그래서 만약에 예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다가 계속 프린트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 만약에 여기다가 E는 3.5라는, 자, 요게 여러분 뭡니까? E는 3.5. 자, 그냥 3.0이라 그럴게요. 자, E는 여러분 정수가 아니고 실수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럴 때 만약에 A, 자, F는 A 더하기 2 이와 같이, 자, F는 A 더하기 2 하면은 A에다가 4에다가 3.0을 더한 거죠. 그래서 프린트, 자, print F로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 결과가 뭐가 나오겠습니까? 4에다가 3을 하면 7이 나올 것 같죠? 자, 하지만 이거 답은 여러분 7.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답이 7.0이 나오는 거 확인하죠. 7.0. 알겠습니까? 자, 답이 7.0이 나옵니다. 7.0. 알겠습니까? 답이 이렇게 7.0이 나옵니다. 7.0. 그래서 자, 아하, 뭐냐? 정수하고 실수하고를 뭔가 사칙연산하면 결과가 실수가 나온다. 자, 여러분 요 관계를 반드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그렇고요. 자, 그래서 이제 화면을 좀 지우고 하겠습니다. 화면을 지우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16진수, 2진수는 다음에 여러분 하도록 하고, 자, 이건 연산자는 여러분 다 했고요. 그죠? 프로그램 연습했고. 자, 오늘은 여러분 이제 우리가 문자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하고 이 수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숫자와 문자가 있다고 그랬는데, 자, 숫자일 때는 그냥 그 숫자만 쓰면 되지만 문자일 때는 반드시 그것은 따옴표 안에다 넣어야 됩니다. 따옴표 안에다가. 자, 따옴표는 이런 쌍따옴표도 되고 홑따옴표도 됩니다. 근데 쌍따옴표로 시작했을 때는 쌍따옴표로 끝나야 되고, 홑따옴표로 시작하면은 여기 끝나 이 쌍이 돼야 되겠죠. 홑따옴표로 홑따옴표로 끝나줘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그 예제를 통해 가지고 한번, 자, 좀 여기다 계속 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변수를 str이라고 할게요. string str은, 자, 여러분 이제 여기도 변수에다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가면 여기 a에는 뭐가 됩니까? A에는, 자, a에는 숫자가 들어가는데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문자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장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런을 시키면은 이거 보세요. 뭐 에러 나오죠. 에러. 자, 틀렸다는 소리죠. 그래서 자, 문자일 때는 반드시 이렇게 따옴표를 적어줘야 됩니다. 따옴표를. 문자일 때는 반드시 따옴표를 적어줘라. 자, 안녕하세요. 자, 그럼 요거를, 자, 이거 1이라 그럴까요? str1은 안녕하세요라고 그럴까요? 그러면은 여러분, 자, 프린트 자, 하고 str1 이렇게 되면은 이 str1이라는 변수에 저장된 값을 프린트 하겠다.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이거를 여러분 런을 시켜보면요. 자, 안녕하세요라고 출력이 되죠. 자, str1에 안녕하세요라고 저장이 되어 있는 거를, 자, 그 다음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str, 자, str2는, 자, 이번에는 뭐 누구 이름을, 자기 이름을 한번 써보세요. 자, 만약에 제임스, 제임스 이렇게 이름을 썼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쌍따옴표를 해도 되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홑따옴표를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 프린트, 자, str2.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임스 이렇게 나오겠죠. 알겠습니까? 자, 프린트 해보겠습니다. Run을 시켜보면은, 자, 위에 안녕하세요 제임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자, str, 자, str3에다가 자, str, 자, 1 더하기 str2 이렇게 다 합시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프린트. 자, 쌤이 지금 하는 게 안 빠르죠? 자, 혹시나 이해가 안 되면 여러분 다시 스톱했다가 다시 돌려보고 그렇게 하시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clears throat> 자, str3를 하면은, 자, 그런데 여기 분명히 숫자일 때는 여기 그냥 더하기일 때는 계산되는 거 알겠지만, 자, 이 문자끼리 더한다? 자, 대충 짐작은 가시죠? 자, 짐작은 가는데 되는데 봅시다. 그래서 보면은, 자, 여기 보세요. 안녕하세요. 요거는 요거죠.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제임스는 요건 요거죠. 그 다음에 맨 밑에 나온 게 안녕하세요 제임스라고 돼 있죠. 이게 뭡니까? 안녕하세요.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그러니까 더하기는 문자열에서 더하기는 그냥 그 문자열을 계속 연결해서 쓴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이해 갑니까? 자, 문자에서 더하기는 그 문자를 계속 연결해서 쓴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안녕하세요 다음에 여기에 한 칸 띄었으면 좋겠죠. 그럴 때는 자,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 저 빈칸도 한 개의 문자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다가 자, 따옴표를 하면 이게 문자죠. 여기 한 칸에 빈칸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뭡니까? 이거는 빈칸. 그러면 안녕하세요 하고 한 칸 띄우고 빈칸 제임스. 그 다음에 여기다 더하기. 자, 얼마든지 여러분 계속 연결해 쓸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느낌표 이렇게 쓰면은 자, 여러분 느낌 오죠? 안녕하세요 한 칸 띄우고 제임스하고 느낌표 이렇게 되겠죠. 예. 자, 여러분. 자, 컴퓨터가 여러분, 컴퓨터는 여러분 시킨 대로 그대로 합니다. 그래서 규칙만 여러분 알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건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컴퓨터 여러분이 프로그래밍의 매력입니다. 자, 이 규칙만. 자, 그래서 문자 이럴 때는 이건 문자다. 더하기는 뭐다? 문자에서 더하기라는 건 연결해 쓴다. 계속 연결해 쓸 수가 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문자열에서는 이 연산자, 여기 더하기 연산자라는 건 연결해 쓰는 거 하나만 더 배우겠습니다. 이번에는 곱하기 연산자가 있어요. 자, 그래 볼게요. 자, 이번엔 str4를 해볼게요. 는, 자, str2를. 그럼 이게 제임스. 자, 제임스 곱하기 3이다. 자, str3.
자, 문자 제임스 3 이렇게 되나요? 뭘까요? 자, 문자에서 곱하기는, 아, 여러분 요거는 여기는 띄워도 되고 이렇게 붙여도 되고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띄워도 되고 붙여도 관계없어요. 자, 그럼 요거를 런을 시켜보면은, 자, 보세요. 아, 프린트를 안 했죠? 자, 프린트 str4 이렇게 프린트 해볼게요. 프린트를 하면은 짜잔, 제임스, 제임스, 제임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문자에서 곱은 그만큼 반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 조작을 하면은 얼마든지 문자를 만들 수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자, 이해 가십니까? 자, 그래서 한번 요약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오늘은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도록 하는데, 자, 오늘 한 거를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자, 함수의 이름을 정하는 방법. 자, 뭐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규칙 있죠. 자, 함수 이름 정하기. 자, 오늘 여러분, 자, 이건 항상, 자, 시험에서 잘 나온다. 시험의 빈출이다. 빈출이 아니고 거의 뭐 반드시 항상 출제되는 거죠. 다음 중 함수 이름으로 적당하지 않는 것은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두 번째로 뭘 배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료 형태라고 배웠죠. 자료 형태. 자, 여기는 숫자가 있고 문자형이 있다. 알겠습니까? 숫자형이 있고 문자형이 있다. 자, 이것은 계산이 가능하다. 이거는 계산이 안 된다. 자, 숫자형에는 다시 정수와 실수가 있다. 그죠? 정수라는 거는 이거는 소수점이 있는 거다. 그죠? 소수점이 있는 거다. 이건 소수점이 없다. 여러분 자연수 이런 건 없어요. 자, 그래서 연산의 규칙에서 정수에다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이런 걸 했으면은 이거는 정수하고 정수를 이렇게 하면 이 결과는 정수가 나온다. 하지만 정수에다가 나누기 정수를 한다. 그럼 요 결과는 실수다. 그래서 6 나누기 2는 이거는 3이 아니라 3.0이다. 그죠? 자, 맨 마지막에 여러분 실수에다가 뭐 어떤 연산자 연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정수나 실수를 해준다. 그럼 이 결과는 반드시 실수가 된다.
알겠습니까? 자, 이제 그 문자도 마무리 정리할게요. 문자에서는, 자, 문자는 따옴표로 표시를 한다. 따옴표는 홑따옴표로 표시한다. 알겠습니까? 자, 변수 저장할 때는 그래서 A는 따옴표 김 누구 이렇게 된다고 말이죠. 자, 문자에서 더하기는 연결해 쓴다. 그 다음에 곱하기는 반복의 의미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한 내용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요 내용을 오늘 올리시고, 여러분 여기 오늘은 반드시 여러분 여기 산 요 내용을 여러분 올리시고, 그 다음에 자, 요런 내용 선생님이 오늘 적어주는 내용 있죠. 요런 것들은 잘 메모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메모를 해가지고 여러분 아예 숙제 올릴 때 같이 올려놓으면 나중에 여러분 요것만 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100점을 맞을 수 있어요. 자, 오늘 여러분 적지 않은 내용을 배웠습니다. 반드시 잘 이해가 안 가면 다시 한번 반복을 해서 들어가지고 오늘 한 수업 내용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평소에는 뭐 내가 복습을 하라 이런 생각 안 합니다. 수업만 제대로 들으시면 그 나중에 시험 치기 전에 한번 공부하시면 여러분 누구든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